And we were invited for the second year in a row to check out their tourism convention. And it's for all of Kjellando. And I'm just really excited. So let's go check out all the fun places we can go travel to in the future. Let's go. you're <laughs> say 그 중에서 가장 일견이 우폰더카드 아우디가 있는데 우폰더폰 풍경에서 가장 큰여로시지잖아요 여기 오시면은 물론 사계들다 풍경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저녁이나 일모이나 일출 풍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천원이 있어요. 네 천원 이 있어요. 요는데 어디 좋아요? 지금 시계절에? 네 지금 어디가 좋냐고 네. 뭐, 여름이 되니까 사실은 좀 덥잖아요 아, 그죠? 네 그래서 5층 계곡에 가면 은다영산지라고 어. 용천지가 있는 곳이 강산에서 아. 내려오는 계곡이 있어요 아, 어, 네. 계곡이 있어요어찾겠다네 그리고 네. 있어요. 어, 어, 계곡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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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오시면 춥다기도 어. 하고 어. 문화재도볼수 있고 또한 가지 소원도 빌수 있으니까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무슨 음식? 육류요 저녁에 선 마늘하고 양파 마늘하고 양파 있어서 아주기도 하고 액스가 나와, 철비 나와있거든요 네네. 공원오 아침에 음무가 굉장히 아름답고 거기는 지금 해가 뜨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침에 음무가 굉 유명하고 그 다음에 흑백의 보존이 잘 되어 있는 곳으로 볼수 있습니다 기회를 그 가장 유명한 거 김해 뒷고기라고볼수 있을 것같고기 뒷고기, 뒷고기. 예전에 이제 그 김해에서는 축지가 많아서 좋은 양질의 고기를 구할 수 있었고. 고기는 돼지인가요? 돼지입니다. 소, 돼지. 아, 돼지. 돼지인데 돼지고기. So when you go to Kimhae, you have to try 돼고기. Yup. Yeah, that's 돼지고기. y e p I heard that. <laughs> oh, 맛있겠다. <laughs> 아, 네. 저희 독일마을 내국주 축제가 9월 30일부터 10월 1일까지 열리거든요. 올해가 남해국 방문하거든요. 그래서 남해 방문하시면 바래길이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바래길을 가지고 저희 올해 방문해 주요 콘텐츠로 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남해에서 여름에 요는에... 아... 아... 어디 좋아요? 제일 많이 찾아오시는 곳이 독일마을이고요. 그 다음에 보리암 음. 어버님, 야 봤어요? 와보셨어요? 참어요 다랭이 마을. 어, 그리고 최근에 생긴 곳은 설리 스카이월드. 스카이 네, 설리 스카이월드. 네, 어. 네 2, 30대 여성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고계세요 어. 사진 찍기가좋 음. 아이, 음. I can't wait to go back again. And it's your favorite like city i s my yeah. f <laughs> 제홍 아, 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웃음> 고맙습니다. <웃음> 이거 뭐예요? 독수리예요 독수리. 겨울만 되면 몽골에서 저희들 고성까지 한 3,000km 정도로 날아서 고성에 겨울만 되면 보거든요 최고 많이 올 때는 이 정도 크기에 800마리까지 독수리들이 한 곳에 모여요. 고성에 개짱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개짱어도 유명하고요. 그리고 고성은, 유 o u know the sea, and field, and 어두 개를 이해 so oh. You can have a f o l r different kind of food from the nature. 와. Wow. Yeah, what a mm, perfect place. We should visit <laughs> like next time. I know, go to more places for sure. Okay, I really come to go there. 저희 바다 게장탕 하고 예. 무지갯빛 대한도로 그다음에 저희 그림이 물들면이라는 좋은 우리 샵 인기가 있어요 지금 아주 핫한 데고 저기 앞에 보시면 슈빌 인형 보이시죠 헬브 파르 타고 바다를 넘어가시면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에 사는 생물입니다 얘가 가장 이제, 요새 아, 애가 너무 이뻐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이제. 그리고 냉면 참 유명하거든요 사천 냉면? 네 아, 냉면에 어. 냉면이 물냉 김에 할것 없이 너무 맛있어요 아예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어 예. 진 스펙해라. 네. 네. 마그네틱 기, 기념품. 여기서 하나 골라가시면 됩니다. 마그네틱 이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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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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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네. 네. 체험하러 네. 오세요. 네. 홍이 장군이래 홍이 장군. <웃음> <Good>. <웃음> <웃음> <Shit>. <웃음> <웃음> What you got? Oh, you got the present. <laughs> 진짜 oh, So, I'm kind of i n t e r e s t 구이데구이요 네, 네, 구이닭구이로 지도에 다 나와 있고요. 아, 파 녹차에 야생차시비즈거든요 녹차요. 네, 네, 녹차. 요 성이랑 제주랑은 다른 야생사 말의 매력을 한 번씩 맛볼 수있으요 스펠링을 <목소리를> 이렇게 하나하나 보요 uh, 관광지로는 청천관댁 음, 그리고 삼성. 상계사를 <목소리를> 많이 가시는데. So they have a tea expo in 2023. Oh, how w o n d e r f u Because you love drinking tea. I love tea, yes. And actually, I think we've had hadong like tea before, right? So, for Instagramming picture. That's right, I remember. So let's go back and drink some m o r e 혹시 거제에서 할수 있는 뭐, 액티비티 같은 게 있나요? 네, <목소리로> 예, 주로 있는 곳이 이제, 또, 파노라마 테이블카가 있고요. <목소리로> 그 다음에, <목소리로> 어, 섬과 섬 사이에 가는 또, 제트보트 어, 제트보트가 있고. 그리고 오노레일 하고 그다음에 진라인 하고 진라인 어, 있어요. 네, 예라인아 무슨 음식 유명해요? 예, 예. 아 어제 전에 들로 이제 해산물이 많이 어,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아, 퓨전된 어 이제 서양과 이제 퓨전된 음식들이 많아서. So this is m y e and we haven't been here yet. 어, 아직 안가 봤어, 미량은. Yeah. 네. So I want to find out more about this place. So let's let's ask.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왼쪽에는 판대사 유적지가 있죠. 여기가 최근에 생긴 인데 여기 가면은 연꽃 놀이터라고 있어요. 연꽃 놀이터. 네. 이 놀이터에 모양이 연꽃 모양처럼 되어 있는데 이건 기존의 놀이터랑 다르게 어린이들이 너무 좋아할만한 서리있고 안전하고 좋은 놀이터를 만든다 음, 무슨 음식이 유명해요? 밀양은 부산처럼 똑같은 메뉴이긴 합니다 밀양도 밀양 미량 돼지국밥이 있어요 돼지 지금, 네. 네. 지금 옆에 저기 보시게 되면 저기 인형있죠 핑크인형 아 네네네 한번 보시겠어요? 네. 실제로 밀양시에서 공무원으로 인정한 어. 캐릭터 밀양시 네. 그 공무원인가요? 네 밀양시 공무원증을 어. 받았습니다 미량시? 미양씨 s e 트 I love that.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통영. 예, yeah, 통영. 예. 춘원 있어요. 무슨 음식 유명해요? 통영은 충무김밥이 유명해요. Oh, 충무김밥. 네. Oh. 그리고 통영 꿀빵이 유명해요. <laughs> 통영 꿀빵 <웃음> <웃음> 밀 브레드. 네. Yeah. 어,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통영 한산대첩 축제인데요. 네. 이순 신 장군이 한산 대첩에서 일본군을 크게 무찌른 그거를 기념하는 축제인데요. 아. 8월 5일부터 14일까지 열흘간 개최됩니다. 음. 어, 올해는 영화 한산이 개봉돼가지고 음. 어, 많은 관광객들이 오더라고 기대하고 있니다 저녁에 밤에, 밤에. 불꽃놀이도 막 쏘고 바다에서 웅장합니다. 네. We should go that festival. Yeah, <laughs> So, fun. so we are in Hapcheon. Yes. So he will explain to us. Okay. 혹시 합천은 뭐가 유명한가요? 합천 영상 페어파크나 합천 해인사라고 팔만대장경 해인사 봤을 거예요. 아 그렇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 합천에서는 여름을 맞이해서 합천 방캉 축제라고 아이와 함께 여행을 떠날 음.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음. 남녀 모두 누구나 즐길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today was so fun we saw all the amazing places i already made a list of everywhere i want to go so if you have summer vacation coming up you should definitely come to akiangno